여러분에게 좋은 소식 한 가지, 그리고 나쁜 소식. 근데 가만히 보면은 나쁜 소식은 아닙니다. 바른 소식 한 가지를 전해드립니다. 좋은 소식은 뭘까요? 크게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런데 나쁜 소식이기보다는 바른 소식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괜히 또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주일 이후로부터 저희의 교회 가운데서는 계란을 나누어 드리지 않습니다. 예. 나쁜 소식이 아닙니다. 한국 교회가 언제부터인가 계란을 나누어 주면서 봐라, 이 계란 가운데도 병아리가 태어나지 않느냐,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억지로 짜맞추어서 의미를 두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교회 전통을 지키는 합동 측에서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으며 이 일을 재개하는 교회 성도들 잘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실 예루살렘 공회 이후 한 300년이 지난 313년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국교화된 뒤 12년 만에 325년에 니케아 공회에서 한 가지를 결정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활의 날을 주일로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주일은 오늘만이 부활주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매주 지키는 주일이 부활주일입니다. 왜냐하면 초대 성도들, 제자들과 사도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억하고 감사하여서 주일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이 땅에 세워주신 교회의 부활주일은 1년 52주의 부활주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아멘 하셨다고 이단으로 정죄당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부활신앙을 가진 성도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가, 그 말씀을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세 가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부활신앙을 품고 있는 자의 삶은 바로 구습에 얽매이지 않고 주님이 주시는 자유함을 가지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특별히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하고도 세상의 여러 가지 가운데 얽매여서 사는 교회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자유케 하시고 또 모든 죽음과 죄와 질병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며 부활하신 주님을 온전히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을 한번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 일평생 동안 유대인들에게 짐을 지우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은 10계명입니다. 10가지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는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 동안 사람들이 연구하고 또 연구해서 만들어낸 것이 율법의 613가지 조항입니다. 이 613가지 조항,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허덕였던 인생을 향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를 이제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부활을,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여 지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는 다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으로 인해서 얽매여 살며 또 삶의 무게로 인해서 근심 걱정 염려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한 심령도 발견되지 마시고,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미 주님께서 자유케 하신 그 자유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바리새인의 형식적이고 복잡한 삶이 아니라 세리의 진실하고도 단순한 삶, 심플한 삶을 사는 것이 예수 부활 신앙을 가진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바리새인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613가지의 율법을 스스로 확장하고 또 재구성해서 사람들에게 지키도록 하였습니다. 이 바리새인의 형식적이고 복잡다단한 삶을 한 가지의 그림으로 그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으로만 하나님께 이룰 수 있는 직선 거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직선 코스를 마련해 주셨는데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613가지나 되는 난 코스를 만들어서 하나님께 나가는 그 길을 매우 어렵고도 꼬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세리의 진실하고도 단순한 삶은 무엇입니까? 사실 바리새인의 삶보다 이 세리의 삶은 정말로 그 삶이 너무나도 억척스럽고 험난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이 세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그 직선 거리를 다음과 같이 고백하면서 나아갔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함께 크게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든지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이 아니면은, 그리고 하나님의 죄 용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죄인입니다. 이 한마디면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은혜가 먼저입니까? 아니면 기도의 응답이 먼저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 받는 은혜, 사실 구체적으로 나의 삶 가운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은혜를 먼저 구하기보다는 기도의 응답을 먼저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항상 그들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응답하여 주시기 전에 구원하시든지 치료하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먼저 베풀어 주셨던 것은 바로 은혜였습니다. 노아 시대를 한번 보십시오. 이 노아 시대 가운데 노아가 그렇게 구했던 게 뭡니까? 하나님, 이 죄악된 땅으로부터 당신의 가정, 저를 하나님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먼저 구원의 손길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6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이 정말로 은혜스럽고 남은 생애가 하나님 보실 때에 기쁨의 삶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오신 단순한 그 길, 오직 믿음으로만 가는 그 길을 마치 21세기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것처럼 율법의 613가지의 난코스를 헤집고 다니면서 우리가 힘겹게 어렵게 신앙생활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18장 13절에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 이 고백이야말로 이 세상에 난 코스가 있지만은 바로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직선 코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특별히 부활주일을 지나는 저와 여러분, 이제 복잡다단한 힘든 그리고 어려운 신앙생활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면서도 하나님께서 기도응답하시고 영광 받으실 만한 단순하고도 심플한 그런 삶을 오늘 또 주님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 가운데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직면한 오늘의 상황에 마음과 시선을 돌려서 직면한 오늘의 어려운 그 상황으로부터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회복될 내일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 신앙을 가지고 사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입니다.
초대교회를 보면은 야, 초대교회가 그래. 사실 보면은 초대 사도행전 2장과 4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 초대교회는 정말로 닮고 싶은 교회입니다. 우리 연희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있는 사람들 내 것 아니다, 맡겨주신 것이다, 청지기의 사명을 가지고 모두 다 내어놓습니다. 그래서 교회 가운데 빈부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모일 때마다 기도하였고 모일 때마다 떡을 나누었습니다. 모일 때마다 찬송하고 모일 때마다 예배하고 모일 때마다 말씀을 나누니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하는 아름다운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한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하기 위해서 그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음지에서 그들은 영적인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인해서 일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경제권이 박탈됐습니다. 유대인으로서 혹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아야만 하였습니다. 심지어는 목숨을 잃는 그런 위기 상황까지도 그들은 가야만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상황 가운데서라도 초대교회가 끝까지 굴복하지 않고 배반하지 않고 배신하지 않고 배교하지 않고 순교의 제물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사도행전 7장에 등장하는 한 인물의 모습, 스데반 집사를 보십시오. 사실 사람들이 군중에 몰려서 돌에 맞을 때에 가장 먼저 느끼는 위압감이 뭡니까? 두렵다, 공포스럽다, 맞았으니까 아프다, 고통스럽다. 그러나 누가는 정확하게 그 장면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더 돌을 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내가 보니 하나님 우편에 서신 주님을 내가 보았다. 신성 모독죄를 지었다는 이유로 인해서 이제는 완전히 죽음에서 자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질문할 때 여러분, 이렇게 대답하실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당신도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고난의 현장에 있다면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솔직한 말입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순교의 현장에서라도 끝까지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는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순교 목사만 혹은 장로님만 선교사님만 하는 것 아닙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내게 강권적인 은혜를 주시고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그 주님, 만약에 표현한다면은 말씀 없이 나를 위해서 응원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은 여러분, 초신자면 어떻습니까? 또 예수 금방 믿은 사람이면 어떻습니까? 어린 아이면 어떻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가운데서 순교의 제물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마귀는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오늘의 상황만 보게 합니다. 집중하게 합니다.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우리를 돌려댑니다. 심지어는 주일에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고 일터로 나오게끔 그렇게 우리를 강권합니다. 이럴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흐름이 그러니까 나 어찌할 수 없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일이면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면은 하나님의 양식을 먹어야 될 시간이고 생명수를 우리가 마셔야 될 시간입니다. 그런데 마귀는 결코 그러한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굴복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마지막 세 번째 대지의 말씀, 초대교회가 그러하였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다 막혔습니다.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꼬일 대로 꼬인 삶이었습니다. 이제는 이 땅에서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바라볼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그 사람의 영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주님을 보게 하셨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러해야 될 것입니다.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는 자, 오늘도 수도 없이 불뱀에 물린 자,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그 놋뱀을 바라볼 때에 치유되었고 치료되었고 회복되었고 변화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직면한 이 일로 인해서 믿음 없는 사람처럼 야, 어떻게 해야 될까, 어찌할꼬 상황은 바라보면서 불평 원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지 마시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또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스데반 집사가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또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나를 다시 감싸주시며 다듬어 주시고 영광 받아주실 부활하신 그 주님을 오늘도 두 눈 들어서 똑똑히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